할렐루야. 오늘 주일 새벽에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까지 이제 역대상 5장을 보고 앞으로 한 50일, 55일, 한 60일 정도는 이제 <laughs> 역대상을 보지 못하게 되겠습니다. 화요일부터는 이제 50일 기도학교로 해서 이제 교재를 가지고 나누게 되어지는데, 자, 오늘 역대상 5장 기억하시고요. 어제 이제 4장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역대상은 남유다 다윗 자손을 중심으로 한 그런 계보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4장에서는 남쪽에 <clears throat> 자리 잡은 두 지파의 계보를 봤죠. 남유다는 두 지파로 이루어져 있어요. 남쪽 그 지파는 어디죠? 유다와 시므이입니다. 그래서 4장에서는 남쪽 지역에 위치한 유다 지파와 시므이 지파의 계보를 봤다면, 오늘 5장에서는 어디 지역이죠? 요단 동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지파 반이 그 땅을 요구하지요. 그래서 르벤, 갓, 므낫세 반 지파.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세 지파, 두 지파 반이죠. 두 지파 반에 대한 그 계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장 1절에서 10절까지는 어느 자손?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르벤 자손. 11절부터 17절은 갓 자손. 그 다음에 이제 그 28절부터, 그죠? 사실 28절 뭐 이하는 이제 그 두 지파 반이 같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한 18절부터 24절까지는 르벤 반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게 세 지파에 대한 계보와 그와 관련된 사건들을 이제 쭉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얻은 이 두 지파 반, 참 처음에는 굉장히 민첩하게 잘 반응했어요. 잘했어요. 그죠? 그들이 자신들의 지파를 위해서, 아, 이 광야를 보니까 여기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아, 굉장히 비옥하고 우리는 목축을 하는 그런 지파이니 여기가 딱이겠다. 그래서 굉장히 민첩하게 반응을 해서 요구를 했고 또 허락을 받았어요. 그리고 전체 이스라엘 지파를 위해서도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같이 참전을 했다가 선봉에 서서 참 열심히 싸우고 또 열심히 이제 의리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했죠. 자, 처음에는 잘했어요. 근데 결국은 문제가 생겼죠. 오늘 25절 26절에 보면 결국 이들이 그 땅에 있는 이방 땅에 있는 신들을 무하듯 간음하듯 섬겼다 그랬죠. 그랬죠. 25절에 보면 간음하듯 섬겼다. 그들이 처음에 모든 일들 가운데 행하는 모든 일들마다 그들이 참 훌륭하게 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죠. 왜요? 그들을 전적으로 그들은 누구를 의지하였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18절 이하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20절에 보세요. 20절에 보면 이는 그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승리를 했다는 얘기죠. 이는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싸울 때에 누구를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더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초기의 이야기입니다. 초반에 그들이 요단강 동편을 차지했을 때 그들은 어떤 일들 하든지 이 처음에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갔으니 그들의 길이 형통하고 모든 일들이 참 잘 되어져 갔죠. 그러나 결국은 뭐예요? 용두사미가 된 겁니다. 용두사미. 결국 뒤에 가서 이들이 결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는데 그 이유를 25절과 26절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죠. 같이 볼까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뭐했어? 범죄하였어. 하나님께 범죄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멀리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합니까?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겼다. 이 간음이란 성경에서 나와 있는 간음은요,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간음도 포함을 하겠지만 사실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간음, 여기서 말하는 성경의 간음은 뭐냐면 인간이 간음을 하듯 이 하나님이 계신데 다른 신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다른 신들과 짝했다는 거예요. 그게 간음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가 뭐예요? 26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벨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즉 요단강 동편에 있는 세 지파를 사로잡아서 그들을 다 포로로 잡아갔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결국 용두사미의 결과이지요. 이들이 왜 이렇게 참 이들의 어떤 이런 타락을 보여주는 그 지금 이 역대기에 이제 이름이 계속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이름에는 다 뭐가 있어요?
의미가 있죠. 다 뜻이 있죠. 그죠? 우리가 그 뜻에 대해서는 설명을 나오지 않지만 참 재미있는 건 뭐냐면 11절로 17절에 보면 이 갓 자손들의 이름을 우리가 잠깐 보면 참 재미있는 그러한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12절에 보면 이 초기 이 요단강 동편에 이제 정착을 했을 때 그 초기에 나오는 이름과 그 후대에 나오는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 재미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 12절에 보면 그 초기의 우두머리는 요엘이다 라고 했는데 이 요엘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는 그의 하나님이다라는 뜻이에요. 참 겸손하고 좋은 이름이죠. 신앙적 이름이죠. 근데 그 12절 뒤에 보면 어떤 이름이 나오면 사밧이다. 사밧. 이 사밧의 뜻이 뭐냐면 심판자란 뜻이에요. 누가 심판자예요? 그 사람의 이름의 심판자, 그가 심판자라는 얘기예요. 뭔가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아요. 14절에 가면 이름이 뭐가 나오죠? 14절에 아비하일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이 아비하일이 무슨 뜻이냐? 이 이름은 내 부친은 전능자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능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전능자이셔야 되나. 근데 여기서 이 내 부친, 내 아버지가 전능자다. 점점 그 이름이 보면 인본주의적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예. 하나님이 나의 예, 뭐예요? 하나님이 요엘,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가 그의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그의 하나님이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 근데 나중에는 내 아버지가 전능자다. 이렇게 그 이름들을 보면서 이들이 점점 타락의 길로, 즉 인본주의적인 길로 흘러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물이 아무리 아무리 물을 갖다가 팔팔팔 끓여도 그 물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식죠. 아무리 새로운 것이라도 결국 낡아지지요. 이게 뭐냐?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즉 여기서 이 타락해가는 모습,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점점점 식어져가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거예요. 아무리 붙잡으려고 해도 결국 붙잡을 수 없는 모든 것들이 변한, 이 세상이 영원한 것은 없고 불변하는 것은 없어요. 오직 불변하는 것은 오직 한 분 한 분밖에 없어요. 누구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인정하고 넘어야 할 거예요. 이렇게 타락한 것이, 아니 타락하면 안 되지 라고 말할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는 타락할 수밖에 없는 존재고 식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고 낡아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일단은 인정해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끊임없이 얘기하는 게 뭐예요? 첫사랑을 기억하라. 첫사랑을 기억하라. 이건 뭐예요? 우리는 첫사랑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첫사랑을 기억하지 못해? 왜 첫사랑을 잃어버려? 우리는 그런 존재야. 그걸 인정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붙잡으려고 해도 이 우리의 첫사랑과 첫 감격과 이것이 처음에 어땠습니까? 남녀가 만나면 그냥 손끝만 부딪혀도 그냥 100만 볼트 전기가 찌릿찌릿했죠. 그러셨죠 다? 안 그러셨나요? 근데 지금은 옆에서 그냥 살 붙이고 살아도 전기가 안 흘러. <laughs> 그게 사람이야. 그게 부부관계고 이게 인간의 모습이지요. 첫 번째는 뭐예요? 인정해야 돼요. 우리는 변할 수밖에 없구나. 우리는 낡아질 수밖에 없구나. 그럼 그 다음은 뭐예요? 지켜나가야 되죠. 지켜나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 사탄과 싸우시며 씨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신앙이 식어지지 않고 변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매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싸워야 돼요. 지켜나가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요. 오늘도 이게 새벽에 깨우는데 좀 몸이 좀 무겁더라고요. 감기 기운 뭐 왜 그러냐, 감기 기운도 좀 있고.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참 이 새벽에도 이 성산의 이 제단 가운데 이 새벽을 깨우는 분들이 참 귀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는 거야. 피곤하시죠, 그죠? 새벽에 나와 앉아 있으면 재밌는 건 뭐냐면 설교단에 이렇게 서 있으면 모르는데 막상 저기 저도 앉아 있으면 예배 설교를 듣고 있으면 저도 피곤해 막 <laughs> 이렇게 막 눈이 막 떨어지고 막 자꾸 힘들어지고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아, 피곤한 것이구나. 다 힘든 것이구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예요? 육체를 쳐서 복종케 하는 거죠. 왜요? 그래야 돼. 쳐서 피곤하니까 누워있고 힘드니까 쉬고 이러면 결국 이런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쳐서 복종케 하고 우리가 나를 억지로 깨우고 일으키고 각성하고 그래야만 우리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열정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는 한계를 가진 존재이다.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제 내일 모레 50일 이제 화요일부터 50일 기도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뭐 새벽 예배와 크게 다를 바는 없겠지만 그러나 작정하는 거죠. 매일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깨어서 새벽을 깨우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는 우리 성도들이 다 같이 한 분이라도 더 깨어서 하나님 앞에 느슨해졌던 우리의 기도의 이 시간을, 우리의 영성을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그런 거룩한 단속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해 주실 것은 이 50일 기도학교 시작되면서 잠자던 영혼들이 한 영혼이라도 더 깨어서 일어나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준비된 은혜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일깨워 주옵소서. 중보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